인천광역시 유정복 시장이 이십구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확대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확대 간부회의는 시청 내 사 급 이상 간부와 공사, 공단, 출자, 출연기관, 대표 및 군구 부단체장까지 참석하는 대규모 회의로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을 마지막으로 한동안 개최하지 못하다가 최근 방역지침이 완화되면서 민선 팔 기의 시정 철학과 방향성 공유 등을 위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이 회의에서 시정 비전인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 시정 슬로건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도시 인천, 삼 대 핵심 가치, 균형, 창조, 소통을 강조하면서 인천의 지역, 계층, 세대 간 균형 발전과 창조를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세계 초일류도시 조성의 포부를 밝히고 미래 청사진을 실현하기 위해 시민과 한마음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소통하겠다며 더 나은 인천 시민의 미래를 위해 공직자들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뒷받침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소통, 공감, 시장실 운영, 청년월세 지원 확대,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편성 방향, 시민 모두가 건강한 도시, 주요 공약과 연계된 사업의 추진 계획 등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민선 팔 기 비전과 철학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추진해야 될 사업은 확고한 의지를 갖고 속도감 있게 추진해 주길 바란다고 주문하며 인천 시민이 행복한 초일류 도시 만들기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향후 확대 간부회의를 분기별로 개최하고 안건별로 인천 시민의 눈높이를 점검해 시의 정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